남북관계, 북에서 말하는 북남관계도 조한관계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음. 예.
어, 타국이다, 남이다. 그것도 적대적인 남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우리하고 대화, 무슨 교류 이런 것은 아예 에, 시야에 없는 것 같은 느낌인데 거기다 대고 교류 먼저 하자.
네.
그 다음에 관계 정상화하고 그 다음에 비핵화한다는 게 현실적인가 좀 안이하게 느껴진다라는 것이고요. 핵 문제에 대해서는 동결 폐기, 아니 동결 감축 폐기의 삼 단계를 얘기했죠.
예.
두 개를 합쳐서 보면 북한이 핵활동을 중지하고 교류 협력을 한다라는 것인데 북한은 핵활동을 중지한 적이 없어요.
네.
한 번도.
음.
음. 그리고 그 중지했는지를 검증받지도 않습니다.
예.
예. 그런데 어떻게 그걸 알고 교류 협력하겠다는 거. 자칫 잘못하면 북한은 뒤에서 숨어서 핵활동을 계속하는데 교류 협력의 이름으로 지원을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이 생기는.
어, 결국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닐까.
네네. 그래서 북한한테 시간만 더 벌어주는 것은 아닐까.
네. 음.